미니템에 미친 제가 미니백에도 들어갈 정도로 다들 좋다 좋다 하는 이유가 쉐딩을 어떻게 넣어 다니느냐, 짧게 잘라서 완전 초초 신상. 저는 세상에 이렇게 작은 뷰러가 있는지 처음 알았어요. 진짜 대박이죠. 키링 마스카라 보신 적 있나요? 이거는 본품 나와줘야 한다 진짜. 이게 립브러쉬입니다. 용량이 무려 일 점 팔 그램. 작은 고추가 맵다고.
Hello.
오늘은 이렇게 조그만한 파우치에 들어있는 제품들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여기 안에 증정으로 받은 템도 있고 미니템이라 구매한 것도 있고 또 본품인데 크기가 작은 템도 같이 들어있어요. 키링으로 나온 제품은 파우치에 같이 걸어두었는데 요거 너무 귀엽죠? 요것도 다 미니템이라 같이 사용해줬습니다. 미니템에 미친 제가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면서 고심해서 꾸린 파우치라 여러분들도 재미있게 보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정말 꿀템이 대거 등장할 예정이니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앞뒤로 그냥 여백 없이 꽉꽉 채워 넣었는데 이 작은 파우치에 조금 무리해서 넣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저는 콘텐츠용이라 사실 이렇게 많이 우겨 넣은 것도 있거든요. 여러분들은 이것보다 큰 파우치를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필요에 따라 원하는 제품만 넣어 다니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파우치는 맥에서 증정용으로 받은 파우치인데 정말 미니백에도 들어갈 정도로 작은 크기의 사이즈입니다. 근데 작은데 또 알차게 들어갈 건 다 들어갑니다. 완전 여름이랑 잘 어울리는 파우치. 이렇게 손바닥만한 파우치에 어떤 제품이 들어있는지, 이 메이크업을 어떻게 완성시킬 수 있었는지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베이스랑 브로우는 미리 하고 왔는데요. 이 파우치에 다 들어가진 않지만 이렇게 다 미니 제품으로 해줬습니다. 먼저 베이스는 이 파넬 글래시얼 바이옴 워터 노세범 쿠션을 발라줬는데요. 미니로 나온 제품은 아니지만 쿠션 크기 자체가 작아서 유분 잡는 용으로 얼굴 중앙 부분에 발라줬습니다. 딱 터치하자마자 피부에 쿨링감이 확 느껴지더라고요. 투명하고 촉촉한 물 타입인데 바르고 나서 시간이 지나면 보송보송해집니다. 원래는 화장 후에 수정용으로 사용하는 제품인데 저는 화장 전에 발라주면 베이스 무너짐이 훨씬 덜해서 이 방법을 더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쿠션은 헤라 블랙 쿠션 파운데이션 미니 이십일 엔 바닐라를 사용해줬어요. 제가 헤라 블랙 쿠션을 처음 써봤는데 다들 좋다 좋다 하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색상이 어둡게 나와서 이 점이 좀 아쉽긴 하지만 제가 써봤던 쿠션 중에 가장 파운데이션 같이 발리는 쿠션이라 이 피부 표현이 정말 예쁩니다. 여름 베이스로 헤라 블랙 쿠션 완전 추천드립니다.
헤라 블랙 쿠션 사면서 사은품으로 받은 이 글로우 하이라이터로 콧대에 슬쩍 발라줬어요. 브로우는 클리오 샤프소 심플 아이브로우 이 호 애쉬 브라운을 사용해줬습니다. 이게 리필용인데 이렇게 뚜껑이 있어서 가지고 다니기 딱 좋습니다. 브로우 끝에 자주 지워지는 분들은 이 손가락만한 작은 리필용 아이브로우 하나씩 챙겨 다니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여기 작은 파우치 안에 들어있는 템들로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 헤어핀을 넣고 다니거든요. 달바 그로브 핑크 글로우 헤어핀입니다. 이 헤어핀을 왜 들고 다니냐 하면 더워서 앞머리가 거슬리거나 아니면 밥 먹을 때 걸거치면 가차없이 치워버리려고 이렇게 챙겨 다닙니다. 이거를 꼽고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먼저 짜잔! 네이처 리퍼블릭 프로방스 펜슬 컨실러 공일 라이트 베이지. 펜슬 컨실러를 짧게 잘라서 반은 집에 두고 쓰고 나머지 반은 이렇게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턱에 있는 왕여드름을 가려줄게요. 이 펜슬 컨실러가 꾸덕하고 커버력이 높아서 이렇게 잡티 커버 해줄 때 딱 좋더라고요. 잡티 커버하는 김에 애교살도 컨실러로 밝혀줄게요. 나중에 애교살은 따로 글리터를 발라줄 건데 그 전에 이렇게 초벌로 애교살을 만들어줍니다. 이 제품은 완전 초초 신상인데요. 어퓨 과즙팡 베어크림 블러셔 미니 공일 리치크림. 어퓨에서 리퀴드 치크가 미니 타입으로 새로 나왔더라고요. 이 리치크림은 이렇게 톤 다운된 로즈 핑크 색상인데요. 블러셔로 쓰기에는 좀 어두울 것 같아서 저는 이거를 블러셔 대신 아이섀도우용으로 써주려고 합니다. 처음에는 촉촉하게 발리다가 펴바르면 시간이 지나면서 보송해지거든요. 부드럽게 스미듯이 펴발려서 아이섀도우로 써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눈에 바르니까 너무 예쁜데요? 완전 예쁜 로즈 색상이라 딱 제 취향입니다. 눈두덩이랑 underline 전체에 다 발라줄게요. 그윽하게 음영이 들어갔죠? 그 다음 라이너를 그려줄 겁니다. 컬러그램 삼각존 라이너. 컬러그램 올인원 애교살 메이커 사서 받은 증정용 제품입니다. 이렇게 음영 주기 좋은 핑크 라이너 색상이라 눈꼬리랑 언더 삼각존에 발라줄게요. 이게 너무 진하게 그리면 빨갛게 보일 수 있으니까 살살 그리고 손으로 블렌딩 해줍니다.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아이 글리츠. 이거는 투쿨포스쿨 프로타즈 펜슬 구매하고 받은 증정품인데 이 글리터 펄이 정말 영롱하고 예쁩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촉촉하게 펄이 촥 붙어서 수정용으로 쓰기 좋겠더라고요. 대신 무르고 좀 뭉치는 느낌이 있어서 손에 힘을 빼고 동공 아래에만 살짝 발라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포인트로 눈 앞머리에도 살짝만 발라줄게요.
이쯤 되면 아까 발라뒀던 이 펜슬 컨실러가 굳어있을 거라서 이 경계 부분을 살살 블렌딩 시켜줄게요. 그리고 뷰러를 해주겠습니다. 이것도 증정용인데 저는 세상에 이렇게 작은 뷰러가 있는지 처음 알았어요. 요 뒤에 막대를 내리면 이렇게 찝히는데 고무가 좋은 건지 아니면 이 뷰러 자체가 좋은 건지 생각보다 속눈썹 컬링이 잘 돼서 놀랐습니다. 특히나 눈 앞머리랑 눈꼬리 섬세하게 찝어줄 때 좋더라고요. 속눈썹 부분 부분 찝어줄게요. 아니 이거 속눈썹 컬링된 거 보이시나요? 진짜 대박이죠? 그 다음 마스카라. 제 마음에 쏙 드는 미니 마스카라를 찾기가 너무 힘들었는데 최근에 나와서 바로 들고 왔습니다. 이렇게 귀여운 키링 마스카라 보신 적 있나요? 에뛰드는 어떻게 이렇게 귀여운 생각을 하셨는지. 에뛰드 컬픽스 마스카라 공사 가닥 볼륨 키링 마스카라입니다. 심지어 이 안에 내용물과 마스카라 솔까지 동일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제가 기존에 컬픽스 마스카라도 굉장히 잘 썼는데 이거는 더 좋더라고요. 컬링 유지력은 말해 뭐해 너무 좋고 무엇보다 이름처럼 가닥 속눈썹 연출이 잘 돼서 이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얇게 발라도 되고 내가 원하는 대로 여러 번 덧바르면 그만큼 또 볼드하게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살짝 두껍게 발라주고 깜빡 핑크 속눈썹 트위저 쪽집게로 가닥가닥 뭉쳐줄게요. 요 핑크 트위저는 미니템은 아니지만 요 파우치에 딱 맞게 쏙 들어가서 넣어봤습니다. 길이가 짧아서 가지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요. 길이가 짧으니까 언더 바르기 굉장히 편합니다. 다음으로 블러셔를 해줄 건데 키링 마스카라 옆에 있는 이 제품으로 해주겠습니다. 릴리바이레드 러브 미니밤 치크빔 키링 포도밤 색상인데요. 이 제품은 카카오톡에서만 구매할 수 있습니다. 릴리바이레드 앙큼 라이어 코팅 틴트 미니 치크밤 기획 세트로 구매했는데 틴트보다 이게 물건입니다. 미니 마스카라처럼 키링으로 나와서 옆에 같이 달아줬습니다. 요즘 나오는 리퀴드 치크처럼 엄청 묽거나 촉촉하지 않고 은은하게 스미듯이 발리는 게 특징이라 덧발라도 뭉침도 없고 들고 다니면서 수정용으로 쓰기 딱 좋겠더라고요. 손에 묻혀서 볼에 전체적으로 톡톡 발라줄게요. 적당히 차분한 뮤트 핑크 색상이라 데일리로 바르기 딱 좋습니다. 이 컬러가 붉은기도 어느 정도 눌러줘서 피부가 더 뽀얗게 보이는 것 같아요. 저 지금 대충 바르고 있는데도 경계심이나 발색이 진하게 올라가는 게 전혀 없죠. 코끝이랑 눈썹 여기 뼈 있는 부분에도 좀 다 발라줄게요. 이거는 본품 나와줘야 한다 진짜. 그리고 이목구비를 좀 만들어줄 건데 이 작은 파우치에 쉐딩을 어떻게 넣어 다니느냐 싶으시죠?
파우치에 맞춰서 또 잘라 넣었습니다. 더샘 커버 퍼펙션 립 펜슬 공육 오트. 원래는 입술 음영용 펜슬로 나왔는데 손등에 발라보면 코 쉐딩용으로 써도 괜찮겠더라고요. 이걸로 이목구비를 조각조각 내줍니다. 코 밑 인중, 입술 밑, 턱끝만 바르고 손으로 블렌딩 시켜줄게요. 아까 블러셔 발랐던 부분에도 살짝 음영을 좀 더해줄게요. 이제 립을 해줄 건데 릴리바이레드 밀키 립 크레용 공이 피치 레용, 릴리바이레드 스윗 라이어 밀키 틴트 기획 세트에 같이 들어있던 립 크레용입니다. 투쿨포스쿨 아이 글리츠랑 똑같은 크기라 파우치에 쏙 들어가더라고요. 뽀용한 복숭아 코랄 색상입니다. 립 베이스 겸 오버립용으로 입술 전체에 발라줄게요. 이렇게 바르고 입술 라인을 좀 정리해줄 건데 짜잔! 이게 립 브러쉬입니다. 너무 귀엽죠? 테무 핑크 미니 실리콘 립 브러쉬. 요새 매트 립을 이런 실리콘 립 브러쉬로 많이 바르잖아요. 테무 구경하다가 완전 초미니미니한 브러쉬가 있길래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블렌딩 시킬 겸 잘 밀착될 수 있게 눌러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런 실리콘 립 브러쉬는 물티슈에 그냥 닦아서 뚜껑 닫아서 보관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 저희 헤라 블랙 쿠션 이십일 호가 지금 화면에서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제가 아까 화장실 거울 갔다가 지금 깜짝 놀랐거든요. 지금 미니 쿠션이 이십일 엔 컬러라 어쩔 수 없이 이 컬러를 썼는데 완전 얼굴이 똥색이 돼서 깜짝 놀랐어요. 쓰리씨이 블러워터 틴트 미니 핑크 구아바. 요거는 여름에 바르면 정말 상큼한 핑크 레드 컬러입니다. 입술을 착색시켜준다 생각하고 입술 안쪽에 살짝만 발라줄게요. 이렇게 지속력도 좋아서 요새 자주 바르고 있어요. 아까 바른 블러 틴트로 마무리해도 좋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탕후루 같은 촉촉 립을 좋아해서 요 위에 이 글라스팅 워터 틴트를 덧발라줄게요. 롬앤 글래스팅 워터 틴트 미니 공구 소프트풀. 처음에는 흰기 있는 핑크 색상으로 발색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색감이 점점 더 진해지거든요. 엠엘비비 색상으로 자연스럽게 내 입술 혈색 내기 딱 좋습니다. 짝짝하게 덧발라줄게요. 이 색상은 웜 쿨 가리지 않고 다 잘 맞으실 것 같아요. 요것 또한 이렇게 착색력이 좋은 편입니다. 이제 메이크업 마무리로 파우더를 해줄 건데 이게 파우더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작은 파우더 보셨나요? 용량이 무려 일 점 팔 그램이에요. 미친, 너무 귀여워. 정말 미세한 펄이 들어있고 얇고 가볍게 발리는 파우더인데 안에 내장 브러쉬나 퍼프가 없어서 이 점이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랑 같이 바를 수 있는 브러쉬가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아까 미니 실리콘 립 브러쉬랑 같이 테무에서 구매한 테무 미니 소프트 브리슬 립 브러쉬 핑크 이 제품으로 파우더를 한번 발라봤는데 세상에 이 궁합이 너무 좋은 거예요. 브러쉬 모질이 생각보다 좋아서 국소 부위에 파우더 올리기 딱 좋았습니다. 이쪽에 한번 발라볼게요. 여기 팔자주름 광 싹 잡힌 거 보이시나요? 제가 수정 화장으로 괜찮은지 보려고 오전에 화장하고 나왔다가 오후에 들어와서 이 파우더를 얹어봤는데 지금 바른 것처럼 전혀 뭉침 없이 불필요한 유분만 딱 잡아주더라고요. 사실 브러쉬 크기가 작아서 진짜 이런 이마 같은 데 바르기에는 좀 속이 터지긴 하지만 그래도 가지고 다니는데 부피가 작으니까 저는 그 점으로 만족합니다. 작은 고추가 맵다고 이 두 개 궁합 정말 최고입니다. 이렇게 메이크업은 다 완성했고 찐찐 마지막으로 이 향수까지 뿌려주면 외출 준비 끝입니다. 에이딕트 미스틱 포레스트 디스커버리 키트 오드 퍼퓸 피그 말리온. 에이딕트 향수는 이렇게 흔들어서 사용해줘야 되는데 이 미니 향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층이 나눠져 있어서 이렇게 흔들어서 사용해줘야 합니다. 밖에서 이거를 틈틈이 뿌려주는데 은은한 이 향 너무 좋다고 향수 어디 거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자연에 가까운 무화과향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꼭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향이 너무 좋아요. 손바닥만한 파우치에 들어있는 제품들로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는데요. 파우치 보시면 정말 끝까지 탈탈 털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퀄리티 좋은 미니 제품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